이제 고린도전서 십육 장은 이 제목 자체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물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본문이에요. 내가 성도를 위하여 연보에 관하여는 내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해라. 어떻게 연보하느냐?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 연보를 따로 하지 않게 해라. 그러니까 헌금의 목적은 어, 첫째는 준비하여 기도로 준비하여 드린 예물이 되어야 한다. 그냥 즉석에서 하는 것보다 내가 하나님 앞에 준비된 그런 연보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준비된 예물을 드려야 되고 동시에 억지로 인색함으로 드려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 인색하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아니고 억지로 하는 것도 아니고 인색함으로 이거 좀 깎아가지고 해야 되겠다 그런 것이 아니고 억지로나 인색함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고 기쁨으로 하나님의 영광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거라는 거죠. 우리가 사는 세상에 사실은 늘 그렇지만 사람을 제대로 알아보려면 돈 거래해보면 그 사람이 진짜 어떤 사람인가 하는 것을 한 팔십 퍼센트는 그 사람의 인격이나 그 사람의 삶에 대해서 돈에 정직하면 한 팔십 퍼센트는 정직하더라고요. 그러나 그 외에 뭐 나머지도 있겠습니다만은 요한 웨슬레라는 사람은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 사람이 진짜 회개하고 하나님의 사람이 됐나 안 됐나 하는 걸 알아보려면 그 사람 돈 지갑이 회개하면 진짜 회개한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아마 영국에 웨슬레 운동이 일어나서 감리교의 시작이었지 않습니까? 그때도 그랬던 것 같아요. 탄광에서 일하고 종일 고통스럽고 아픔의 시간이었지만 저들이 하나님 앞에는 정직한 십일조와 정직한 감사의 예물과 정직한 주정예물을 드렸다는 거죠. 이런 것들은 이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 오늘 사도 바울이 오늘 이제 준비한 연보가 참 중요하다. 하나님 앞에 잘 준비하여 영광을 돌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이를 때 너희가 인정한 사람에게 편지를 주어 너희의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하리니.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물은 없어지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의 장부에 적으셔서 주님이 다 헤아리신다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보면 정직하게 하시는데 어떨 때 그럴 때마다 한 번씩 갑자기 뭐 땅을 팔았다, 집을 팔았다, 아니면은 갑자기 뭐 내가 많은 뭐 퇴직금을 받게 됐다든지 뭐 이랬을 때 정확하게 십일조 할 때는 굉장히 마음의 갈등을 할 때가 많아요. 그러나 하나님 보실 때는 그건 아니에요. 하나님은 얼마만큼 양보다 그 금액 액수보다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살아왔는 신앙의 고백으로 드리는 것이고 영광의 예물이고 감사의 예물인 거예요. 그래서 소득의 십일조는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이라고 정직하게 드리는 그것은 바로 신앙생활의 또 한 단계를 넘어가는 중요한 과정이고 바로 고백이 되는 겁니다. 진정한 감사, 하나님 앞에 드리는 진정한 감사로 이 예물을 어떤 헌금이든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하나님의 교회를 섬김에 있어서는 헌신이 세 가지인데, 첫째는 시간적 헌신이에요. 내가 어렵고 힘들어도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시간을 내는 건 내 삶의 소중한 시간에 헌신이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 내가 그런 것은 못하지만은 뭐 여러 가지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차량 봉사한다. 지금 요즘 카페 지금 커피가 너무너무 그리운데 이 카페 봉사하신다. 교사로 헌신한다. 차량 봉사한다. 찬양대로 봉사한다. 뭐 또 차량 안내로 하신다. 뭐 여러 가지 지금 식당 봉사하신다. 여러 가지 봉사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 이 모든 것들을 이걸 노력 봉사를 하는데, 노력 봉사하시는 것도 하나님이 아주 이쁘게 보시고 그것을 오래오래 기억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또 하나는 시간 봉사, 노력 봉사만큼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이 물질 봉사하는 거예요. 예.
요즘 빈 식당을 이렇게 돌아보면 참 주일마다 이렇게 많이 모여가지고 음식 먹었던 것이 벌써 한 몇 주 지내니까 까마득한 것 같아요. 얼마나 참 우리가 이 감사했던가, 또 좋은 우리가 교제했던가 하는 것들을 생각하게 돼요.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오고 난 뒤에 거리두기를 하면서 제일 문제가 뭐냐니까 사람과 사람을 못 믿게 하잖아요. 가까이 못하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엘리베이터 타도 저 사람이 괜찮을까 걱정, 서로 걱정하게 되고, 지나가면서도 서로 걱정하게 되고, 이런 것이 바로 바이러스가 우리에게 준 거리 띄우는, 거리를 띄워서 서로 교제를 막는 거죠. 이 사실은 성령의 역사는 교제의 역사인데, 교통하는 건데 단절되어 있거든. 저도 어느 때보다 삼십삼 년을 이렇게 교회를 개척해서 목회를 하면서 한 달 좀 넘게 외부에 안 나가고 집회하지 않고 설교 안 하고 집회 안 하고 해본 게는 이번이 처음인 것 같아요. 기도하면 가만 생각해 보니까. 더더군다나 빈 공간에 가까운 여기에 설교를 한다는 게 정말 쉽지 않아요. 꼭 방송 출연한 것 같으니까 얼마나 힘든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또 한편으로 생각해 보니까 그래도 이게 온라인으로라도 새벽부터 시작해서 모든 예배를 주일로 일, 이, 삼, 사 부, 예? 그리고 수요, 금요, 뭐 전부 새벽 기도까지 온라인 할 수 있는 귀한 은혜를 주신 게 이게 또 감사하다라고 생각해 보니까, 일반 교회 뭐 이게 녹화해가 틀기도 하고 아니면 뭐 어지간한 예배는 다 없애고 주일만 하는 교회도 있어가지고 답답하고 그런데, 제가 생각해 보니까 또 안 되겠어요. 일주일은 너무 길고 수예배, 내일 새벽 기도하고 막 금요 기도하는 열심히 우리 교회 입장에는 이거 안 되겠다 싶어서 지금 삼 분 영상 말씀을 만들어 가지고 영적으로 좀 간식을 드려야 되겠다, 이거 영적으로 간식이라도 드려야 되겠다 생각해서 지금 일주일에 두 번씩 지금 삼 분 영상을 만들어서 지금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있어요. 짧은 시간이지만 믿음이라는 것은 들음에서 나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 거예요. 제가 해외 현장에 살아보니까 아, 뭐 믿는 사람들도 잘 믿는 사람들도 그 예배 안 드리는 사람들이 힘이 없어요. 왜냐하면 말씀을 자꾸 들어야 믿음이라는 것은 들으면서 나기 때문에. 그러니까 말씀을 읽어야 되고 기도해야 되고 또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이 들을 기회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예배 드린다는 게, 예배는 한 공간 안에 성령의 역동적인 역사로 인해서 믿음의 성령이 꽉꽉 우리에게 부어주시는데 채울 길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간에는 여러분들이 평소에 좀 음, 각 기관, 교구, 구역을 좀 뛰어넘어서 뭐 안수 집사님, 안수 집사님, 권사님, 권사님끼리 또 각 기관은 기관끼리 이때 좀 카톡 많이 좀 하세요. 좀 보내주기도 하고 믿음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예? 산문 영상 같은 것도 많이 우리 교인 아니라도 외부인이라도 많이 해서 지금 뭐 하나님 앞에 너의 교인 내 교인이 어디 있어요? 지금 한국 교회 전체가 지금 음? 무너질 판인데, 그러니까 이거 어쨌든 말씀을 많이 들을 수 있도록 접해야 되겠다 해서 지금 삼 분 영상도 만들고 그렇습니다. 이와 같이 시간적인 시간에 헌신을 하고 노력하며 봉사하고 물질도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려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 앞에 어려울수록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기쁘게 감사함으로 드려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는 그런 삶이 되면 정말 좋겠습니다. 제가 아는 원로 장로님이 한 분 계셨는데 어, 이분은 이제 달력을 하셨어요. 그 외에 인쇄업을 하신 분인데 연세가 칠십이 넘고 이제 뭐 칠십오 세 나이가 굉장히 꽤 들으셨는데도 계속 사업을 하시는 거예요. 그 집안이 잘 됐어요. 아들 중에 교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장로님한테 그랬어요. 장로님, 이제는 좀 쉬셔도 되지 않나요? 그랬더니 목사님, 제가 사업을 하는 이유가 따로 있어요. 왜요? 그랬더니 제가요 열심히 작지만 사업을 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봉헌하여 헌금하는 기쁨으로 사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니까 도저히 견딜 수 없어서 그래서 사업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좀 더 많이 드리려고. 아, 제가 그때부터 그분을 정말 쳐다볼 때마다 아, 역시 이만한 믿음이 되셔서 한 교회에 큰 살림을 할 수 있을 만한 그릇이 되는 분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 앞에 일생 동안 정말 드림에, 시간과 노력과 물질 드림에 후회 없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이를 때 너희가 인정한 사람에게 편지를 주어 삼 절 너희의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하리니 만일 나도 가는 것이 합당하면 그들이 나와 함께 가리라. 내가 마케도니아를 지날 터이니 마케도니아를 지난 후에 너희에게 가서 혹 너희와 함께 머물며 겨울을 지낼 듯도 하니 이는 너희가 나를 내가 갈 곳으로 보내어 주게 하려 함이라. 아마 겨울이 이제 굉장히 그 힘든 시기니까 이제 좀 겨울을 지낼 동안, 갈 곳에 갈 동안 이제 겨울을 머물며 함께 지낼 듯 하다 이러면서 이제는 지나는 길에 너희를 보기를 원하지 아니하느니 이는 만일 주께서 허락하시면 얼마 동안 너희와 함께 머물기를 바람이라. 함께 있다. 그러나 이 함께 있을 때 항상 교제하면서 은혜를 나눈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교제가 얼마나 중요하다는 걸 지금 우리가 겪지 않습니까? 이렇게 지금 제 같은 경우에도 이 계속 온라인 예배를 계속 드리고 나니까 아마 저와 똑같을 거예요. 뭔가 지금 뭔가 하나가 빠진 것 같은, 음식을 먹, 먹으면 체했는 느낌이, 영적으로 체한 느낌 같은 그런 것이 든단 말이에요. 이 당연한 거예요. 지금 이 온라인 예배를 드려도 아무렇지도 않다면 이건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성령의 교통함이 단절되어 있기 때문에, 물론 시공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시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영적으로 이게 교통이 중요한데, 그래서 격려해주고 서로 위로해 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시고 최선을 다해서 지금 이 시대에 얼굴과 얼굴을 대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카톡에 있어서 지금은 이 시대를 온라인 예배라도 드릴 수 있는 이때 서로 좀 많이 교제하며 나눌 수 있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팔 절 내가 오순절까지 에베소에 머물라 하면 내게 광대하고 유효한 문이 열렸으니 쓰나 대적하는 자가 많음이라. 디모데가 이르거든 너희는 조심하여 그를 두려움 없이 너희 가운데 있게 하라. 이는 그도 나와 같이 주의 일을 힘쓰는 자임이니라. 당시에 예수를 핍박하는 사람이 많았기 때문에 어디에 가서 혹시 대적하는 자를 만날까? 아니면 진짜 마음을 열고 도와주고 영접하는 자인가 알 수 없기 때문에 너희는 조심해서 그 사람이 디모데가 두렵지 않게 하고 너희 가운데 있게 하고 그렇게 해 주시면 좋겠다. 왜냐하면 그도 나와 같이 주님의 일을 힘쓰는 자이다. 이렇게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를 멸시하지 말고 편안하게 보내어 내게로 오게 하라. 나는 그와 형제들과 함께 오기를 기다리고 있겠다. 그러니까 이 바울 사도의 목회 사역에는, 목회 사역에는 언제나 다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사람을 준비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명문교회가 시작하며 개척해서 오늘까지 삼십삼 년 동안 아마 우리 교회 같이 수많은 목회자들이 오고 가고 막 대부분 보면 한 이 년, 삼 년, 뭐 길게 해서 오 년 있다 가고 눈물 흘리고 뭐 어떻게 하고 또 돌아서면 그 다음엔 다시는 거기 안 가고, 나는 젊은 날 목회를 시작해가 배우면서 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우리가 천국에서 만날 사람이 영원히 못 만날 것 같이 교역자라는 것은 이건 아닌 것 같다. 그래서 어쨌든 난 좀 다르게 목회를 해야겠다. 내가 저들에게는 멘토인 스승이기도 하고 또 한국 교회에 뭔가 모델이 될 만한 교회는 하나 정도는 있으면 좋겠다. 그래서 사실 우리 부교역자들이 오랜 시간 동안 뭐 십오 년, 십팔 년씩 거의 최소 보통 보면 특별한 일이 없는 이상 십 년, 십오 년씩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로 기도했던 대로 좋은 교회로 목회자를 찾아갔고 개척을 했고 여기까지 왔어요. 우리가 이 다음 세대를 준비하고 이번에는 원래는 정말 본격적으로 교육부를 다음 세대를 위하여 준비하려 했는데 지금 온라인 예배 이 지경이 된 거 보니까 너무나 마음도 아프고 힘들어요. 그러나 이것이 끝나고 나면 교육부가 즉시 다시 원상복귀되고 우리 모두가 다시 교회가 더욱 이 기회에 고난의 유익을 통해서 더 강해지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명문교회가 이 지상에 얼마나 소중한 교회라는 것도 우리가 이 교회에 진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똘똘 뭉쳐져 있고 하나님의 교회를 지켜야 된다는 그런 이번 이 기회를 통해서 더 강해지고 더 하나님의 은혜의 소중함을 깨닫는 결집되는 힘내라 명문, 우리 명문교회가 힘을 잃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고 최선을 다해 주시고, 디모데를 평안히 함께 부르라고 한 것은 바로 나와 같은 사역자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바울의 고백대로 우리 모두가 서로 사랑하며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형제 아볼로에 대하여는 그에게 형제들과 함께 너희에게 가라고 내가 많이 권하였으므로 지금은 갈 뜻이 전혀 없으나 기회가 있으면 가리라. 아마 세상 일이 계획대로 마음대로 안 되는 것들을 있기 때문에 지금은 갈, 어떻게 갈 수도 없고 갈 뜻이 없지만 반드시 기회가 있으면 가게 될 거다. 형제 아볼로가. 그러므로 그동안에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해라. 강하고 담대하면 좋겠다. 강건해라. 너희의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해라. 너희가 모든 거 하는 것 다 사랑으로 그렇게 좀 하면 좋겠다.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고 진짜 사랑으로 하면 좋겠다. 형제들아, 스데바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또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을 너희가 아는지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같이 사람들과 또 함께 일하며 수고하는 모든 사람에게 순종을 해라. 순종한다는 것은 내 뜻보다 하나님의 뜻을 세우는 거겠죠. 근데 순종을 하려면요, 낮아져야 순종해요. 낮아지지 않으면 절대로 순종이 쉽지가 않은 거예요. 왜냐하면 내 뜻이 더 앞서니까, 하나님 뜻보다. 그래서 오늘 이같이 함께 일하며 수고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정말 순종하면 좋겠다. 오늘날 오늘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헌금에 대해서 말씀을 지금 나누어 드리고 있는데요. 대부분 보면 오늘날 이 헌금은 대부분 이제 교회의 유지와 교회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교역자의 생활비, 선교비, 교육비, 구제비, 교회 유지, 건물, 차량, 전기, 수도, 기타 경상비, 시설 유지 이런 것들로 많은 예물이 쓰여집니다. 특별 헌금으로는 건축, 임직 또 이런 것들이 있고요. 또 절기헌금으로는 지금 한국교회가 대부분 보면 부활절, 며칠 뒤에 부활절이지 않습니까? 부활절, 맥추감사, 추수감사, 성탄절, 신년예물, 보통 한 다섯 번 정도로 이 절기헌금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함께 일하며 수고하는 모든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언제나 우리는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지키는 사람이라는 걸 절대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내가 스데바나와 브로나도와 아가이아에 온 것을 기뻐하노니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다. 그들이 부족한 걸 채워주는 거예요. 우리가 못하니까, 우리는 교역자니까 주님의 일을 해야 되고 아침 저녁으로 말씀 준비하고 다 관리하고 해야 되니까 이 세상에 내가 일을 못하니까 이 부족한 것을 너희가 채웠다. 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이 나와 너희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귀한 뜻을 잘 깨달아서 불철주야 주의 일을 감당하는 어, 교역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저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또 교회 모든 우리 지체들을 위하여 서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이제 문안으로 돌아섰는데 문안하는 것은 뭐냐 하니까요, 인사하고 안부를 전한다는 거예요. 문안. 인사하고 안부를 전하는 것으로 이제 이 고린도전서 십육 장은 마무리가 되는데요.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인사하고 안부 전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인사하고 안부 전하고 모든 형제도 너희에게 인사하고 안부 전하고 너희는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인사하고 안부를 전해라, 문안하라. 이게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나 바울은 친필로 너희에게 문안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고 오늘 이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온라인 예배 드리는 여러분 가정에 하나님의 넘치는 축복이 또 계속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하고 나의 사랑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무리와 함께할지어다. 오늘 이 주의 말씀으로 하나님께 큰 영광 돌리는 삶 자체가 하나님께 드려진 삶, 시간, 노력, 물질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삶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